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이 아침 가운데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민수기의 말씀을 통해서 이 광야와 같은 삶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믿음 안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거룩한 공동체의 진을 치라, 거룩한 공동체의 진을 치라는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은 혼자서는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실 때 사람이 혼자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또 가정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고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공동체를 세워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구약에서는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하나님께서 세우셔서 이스라엘의 큰 공동체를 하나의 나라로 세우셔, 세우시, 세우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고, 신약에 와서는 교회를 공동체로 삼으셔서 지금까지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바로 이스라엘, 하나님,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공동체로 새롭게 출발하는 그러한 시작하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를 발견하는 것이죠. 그것은 이스라엘이 견고한 진을 치고 공동체를 이루어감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이제 출발하게 되는 아주 중요한 그런 교훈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열두 지파를 택하셨고, 또 오늘 특별히 말씀 보게 되면 여러분 진이라는 거 아십니까? 전쟁을 치게 되게 되면 이 전략을 짜게 돼가지고 군인들을 적재적소의 그 위치에 배치하는 것을 우리가 진이라고 하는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동서남북으로 해가지고 진을 치고 그 회막과 성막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 십자가의 모양의 형태로 이렇게 진을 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특별히 이 진을 통해서 이제 광야로 나가게 되게 되면 들짐승도 만나게 되고 또 여러 가지 적들도 만나게 됨을 통해서 이제 나라를 지키고 보호하는 그러한 군사적인 또한 의미도 있고, 또 하나님께서 회막을 중심으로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임재하시는 의미가 있고, 또 그리고 앞서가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가시는 인도하심의 의미가 있는 것이 바로 이 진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교훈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하나님께서 오늘 이 열두 지파를 통해서 동서남북으로 이 열두 지파를 진을 치셨는데, 그 진을 치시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함께 보면서 거룩한 공동체의 특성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오늘 잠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을 치라고 명령하신 특징은 무엇이냐? 하나님 중심의 공동체를 이루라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 절의 말씀 보게 되면 진을 치되 회막을 향하여 사방으로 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내포도 이렇게 도시를 보게 되게 되면 용봉산에서 보게 되니까 이 충남 도청을 중심으로 이 부채꼴 모양으로 이렇게 퍼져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도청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뻗어나가는, 점점 갈수록 뻗어나가는 그러한, 어, 이렇게 모습으로 이렇게 도시를 계획해서 이렇게 짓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진도 회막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제 동서남북으로 해서 이렇게, 어, 진을 치게 하셨다는 것이죠. 어느 이 그런데 그 중앙 가운데는 회막을 이렇게 중심으로 놨다는 것은 이 동서남북 어디에서나 항상 이 회막을 바라볼 수 있도록 그렇게 구조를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아침에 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가는 가운데 텐트에서 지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텐트에서 나오게 되게 되면 항상 제일 먼저 보이는 게 뭐가 보여야 된다는 거예요? 회막이 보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침에 일어나게 보게 되면 회막 가운데 하나님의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있었다고 그랬죠. 밤에는 불기둥이 있고 밤에는 낮에는 구름기둥이 있어서 항상 텐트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보면서 하루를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회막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 항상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회막이라는 것은 만날 회자의 텐트 막이라는 쓰, 막, 그 텐트 막을 쓴 것이죠. 그래서 만남의 텐트, 만남의 장소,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러한 하나님의, 하나님 중심적인 그런 신본주의적인 그러한 마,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막을 우리가 항상 보면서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와 보호를 우리가 날마다 바라보면서 살아가라, 이런 뜻이죠. 우리의 삶을 지켜주는 것이 우리의 집이 아니라 우리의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오늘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 회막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중심에 있는 것뿐만 아니라 이 법궤라고 그러죠. 그 회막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증거궤, 법궤 또 이렇게 불려지게 하는 것인데, 이 법궤가 여호수아 말씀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정복하게 될 때 법궤를 메고 앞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요단강을 건널 때도 이 법궤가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하나님의 법궤가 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게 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법궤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냐면 모세가 시내산에서 받았던 하나님의 율법이 그 안에 들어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백성들 앞에서 이 법궤를 메고 레위지파 사람들이 메고 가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뒤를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하나님 인도해 가시는 것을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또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인들은 항상 하나님 중심적인 사고방식, 즉 하나님을 내 삶의 중심에 모시고 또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이 회막을 중심으로 진을 친 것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거룩한 질서의 공동체를 가지라라는 말씀을 우리가 배울 수 있습니다. 민수기 일 장에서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열두 지파를 군대에 나갈 남자를 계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장에 보게 되면 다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이 절 말씀에 열두 지파로 진을 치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삼 절을 보게 되면 동서남북으로 어떻게 배치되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동쪽에는 스불론과 유다와 잇사갈 지파, 서쪽에는 베냐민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남쪽에는 갓과 루벤과 시므온, 북쪽에는 납달리와 단과 아셀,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좀 뭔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야곱의 아들의 순서대로 본다고 한다면 장자가 누구죠? 루벤이죠. 근데 이 이스라엘 그 열두의 그 동서남북으로 진을 치게 될 때 가장 중요한 그 진을 친 곳이 동쪽입니다. 왜냐하면 해가 뜨는 지역이기 때문에. 그래서 동쪽이 가장 중요한 위치인데 그곳에 가장 중심에 누가 있는가? 유다 지파가 있다는 것입니다. 남쪽에 이 루벤 지파가 있고, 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우리가 진을 치더라도 우리의 삶에, 우리의 삶을 살아가게 된다 할지라도 우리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세상의 순리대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하심과 하나님의 정하심대로 우리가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루벤, 루벤이 왜 장자의 그 위치에 있지 못하게 됐냐면 창세기 사십구 장 말씀 보게 되면 어, 야곱이 자기의 자녀들에게 축복해주는 축복의 그런 유언이 있는데 거기에 보게 되면 어, 이 루벤이 실수를 하나 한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자기 어머니, 그러니까 야곱의 첩이었죠. 야곱의 첩과 통간을 했다라는 그 사실을 야곱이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너는 너의 아비의 침소를 더럽혔다. 그것이 이제 루벤에 대한 유언에 대한 말씀에 나와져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어떻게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는 이 루벤의 그런 잘못된 행실로 통해서 그 장자의 자격이 박탈당해, 박탈당하게 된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유다 지파를 하나님께서는 으뜸으로 세우신 것은, 세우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그래서 나중에 요셉을, 베냐민을 데려가, 데려, 베냐민을 이제 애굽으로 데려가는 그 상황 속에서 유다는 자기의 아들을 내놓기도 하고, 그리고 심지어는 내가 베냐민을 데리고 오지 못한다고 한다면 내가 죽겠습니다라고 하면서 자기 자신을 희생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우리에게 크게 보시는 것이 뭐냐면 희생입니다. Sacrifice라고 하는데 그것은 누군가를 위해서 내가 대신 희생하는 것, 그것을 하나님은 가장 크게 보신다는 것이죠. 르우벤은 아버지의 그러한 침소를 더럽혔지만 이 유다 지파, 유다는 가족을 살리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희생하고 자기 아들을 희생하려고 하는 그런 희생을 보면서 아, 이 유다를 내가 세워야 되겠다. 하나님은 이렇게 생각하시고 유다를 가장 으뜸되는 지파로 세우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훗날 보게 되면 그 유다 지파에서 다윗이 나오게 되고 또 갈렙도 나오게 되고 나중에는 어, 메시아가 그 유다 지파의 어, 유다 지파를 통해서 나오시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것이죠. 창세기 사십구 장 팔 절 말씀 보게 되니까 유다에 대해서 야곱이 이렇게 유언을 합니다. 유다야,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네 손이 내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네 아버지의 아들들이 네 앞에 절하리로다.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갔도다. 그가 엎드리고 웅크림이 숫사자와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 이 유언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큰 진을 치고 광야로 나가는 그 선봉장에 하나님은 유다를 세우신 것을 보게 됩니다. 아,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의 순리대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하신 가운데 우리가 나가는 그런 신분주의적인 생각을 가지고 항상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의 뜻대로 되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것을 믿고 하나님, 오늘도 내가 주님 말씀에 순종합니다. 주님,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무엇이냐면 예배 중심의 공동체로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진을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거대한 공동체의 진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회막이 처음에는 그 중심에 있습니다. 그 중심에 있고, 그 다음에 오늘 말씀 보게 되니까 회막 중심으로 레위 지파가 동서남북으로 이렇게 회막을 둘러싸여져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열두 지파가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게 되면 정사각형이 있고 그 외곽에 사각형이 있고 또 외곽에 그 사각형이 한 삼겹으로 되어져 있는 그러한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막을 보호하고 있는 레위 지파는 무엇을 상징하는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그리고 영적으로 그들을 지도하는 그런 위치에 있는 것이 바로 레위 지파였고, 그 다음에 외곽에 있는 그 지파들은 이 백성들을 지키는 그런 위치에 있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 이 회막에서 제사장이 들어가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향을 피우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예배하는 그러한 예배가 날마다 이루어졌다는 것이죠.
특별히 우리가 알다시피 이 성소에 들어가게 되게 되면 분향단이 있죠. 그 분향단에 그 기름을 통해서 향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장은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는데, 그 향이 중심에 있다 보니까 그 열두 지파에게 다 그 향이, 어, 양 향을, 향기를, 냄새를 맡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 그 냄새를 맡으면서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를 드렸다는 것이죠. 어, 한마디로 말해서 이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치시는 이 진은 하나의 교회와 같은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누가, 누가가 사도행전을 기록하면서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기 직전에 그가 설교했던 그 설교문에는 이러한 글이 되어져 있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삼십팔 절 말씀 보게 되니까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지금 스데반이 뭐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 광야 가운데 있었던 그 열두 개의 진을 쳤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날마다 광야의 교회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예배를 드렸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였느냐? 예배 공동체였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예배입니다. 우리가 천국에 가게 되게 되면, 이번 주에 우리가 천국에 가게 되게 되면 뭐가 제일 좋을 것 같은가 그랬더니 어떤 분들은 일을 안 해서 너무 좋다. <laughs> 천국 가게 되면 일을 안 해서 좋다. 또 어떤 분들은 아프지 않아서 좋다. 또 어떤 분들은 또 그냥 세상적인 그런 관계적인 갈등이나 그런 것들이 없이 그냥 평안해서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런데 천국에 가게 되게 되면 딱 한 가지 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예배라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말씀 보게 되면 천국에 대한 묘사가 나와져 있는데 사 장과 오 장에 보게 되면 두 개의 예배를 우리가 드리게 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요한, 요한계시록 한번 말씀 한번 찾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 사 장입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 한번 찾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십 절과 십일 절. 먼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가 어떤 예배인지 함께 찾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십 절과 십일 절 예, 읽겠습니다. 시작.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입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한과 같으니라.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여러분 합당하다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에서 바로 worship, 예배라는 단어가 나왔다는 것이죠. 이 예배라는 단어 자체가 하나님 앞에 최고의 가치를 드린다. 즉 하나님께서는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 앞에 내가 예배한다. 이 단어가 나와, 이 바로 합당하다라는 단어, worship이라는 단어가 바로 여기에서 나왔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열두 장로와 또 열두 제자들, 그 이름이 새겨진 열두 장로들과 열두 그 돌에 새겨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에 예배하는 그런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오 장에 보게 되면 예수님에게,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님에게 예배하는 그런 장면이 나왔습니다. 십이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오 장 십이 절, 요한계시록 오 장 십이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뭐요? 합당하도다. 이 합당하다는 단어 자체가 예배라는 것입니다. 예배. 그러니까 천국에 가게 되게 되면 우리가 두 개의 예배를 드리는데 첫 번째는 어떤 예배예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영광과 존귀와 찬송을 받으시기에 하나님 합당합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그리고 오 장 말씀 보게 되면 하나님의 어린 양, 하나님의 어린 양에게 우리가 예배드리기에 합당합니다. 예수님에게 예배드리기에 합당합니다. 그러니까 천국에서 우리가 하는 것이 뭐냐면 바로 예배를 드린다는 것이죠. 그래서 광야 교회를 우리가 이 지금 우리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들은 모두 광야 교회 가운데 있습니다. 이 광야 교회 가운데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날마다 회막을 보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그 광야를 지나갔던 것처럼 우리도 이 광야 교회를 지나가는 시점 가운데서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예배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이 인도하신 가운데 순종하고 나아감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예배를 잘 훈련해야지만 천국에 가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예배하고 예수님을 예배하는 참된 예배자로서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이 교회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을 최선을 다해서 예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거룩한 공동체의 삶으로, 예배 중심의 삶으로 살아감을 통해서 오늘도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임재하시고 보호하시고 여러분들을 인도하시는 그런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